레이밍님 오늘도 마이크가 작으시네.
그래요?
음.
예.
레미님 큰, 큰 그림 그리네.
왜요?
에이, 무슨.
네. 음모를 이제 꾸미는 거죠.
무슨 음모?
프라이팬으로.
숙이님을 죽이기 위한.
이걸 암살을?
큰 그림. 엠살자, 엠살자.
이거를 암살자가?
항상 조심하세요.
야. <laughs> 어, 무서워. 작게 저렇게 얘기하니까 무서워.
아, 스카.
여러분, 차가 없어요.
응?
뭐 뛰, 뛰어가야 돼요?
네.
헐.
달려!
아니면 주변에서 빨리 차를 구해보세요. 아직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.
헐, 엄청 멀어.
도로를 보다 보면 차가 있을 거예요. 적도 있을 수 있어요.
어, 어, 오케이.
혹시 총알 필요한 거 있으신 분?
십이 게이지?
네, 챙겨갈게요.
감사합니다. 헬, 헬멧도 하나.
오 탄 있으면 좀만.
헬멧이요? <laughs> 어,
헬멧도 하나. <laughs>
차는 있는 것 같은데 버기 같은데?
저희 분대장님 태우고 먼저 가십시오.
안 돼. 같이 가야 돼.
괜찮습니다.
저희, 저희 목숨.
버기예요, 버기, 버기.
버기라도 타고 가세요.
네, 저희 목숨 바쳐.
어,
오토바이, 오토바이.
차 찾았다.
어, 나이스. 레이밍님 혼자 살겠다고 글로 뛰지 말고 빨리 와요.
큰 차, 큰 차.
어, 뭐야. 레이밍님도 차 찾았어.
<laughs> 뭐죠?
이거 차가 아닌데?
아, 각자 타고 가죠.
어, 잼토바이.
무서워.
가자!
그리고 나중에 페어리스타님이 타고 오는 차에서 모여갖고 같이 가면 되겠다.
어, 너무 빠르다. 잼토바이 너무 빠른데요?
아,
이거 타도 괜찮은 거 너무 모르겠어요.
자기장 코앞까지 왔다.
모르겠어요, 저도. 사실.
아, 아, 무서워.
빨리 와요, 페어리스타님. 죽으면 안 돼.
저 이제 더블유 키를 떼면 안 되겠어.
응.
저한테 쏴요.
무서워. 네?
아, <laughs> 저한테 막 쏴요.
안 돼! 저 가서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레이밍님?
쟤네 차 빼, 아니, 아니에요. 쟤네 차 없어서 곧 죽, 곧 죽으래, 돼.
부러운가 봐.
오, <laughs> 불쌍해.
어, 어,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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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죽을 뻔했어.
아이, 전 운전 실력 좋습니다.
방금은 뭐예요?
놀래키시려고.
하나도 안 놀랐음.
어.
아이, 그럼 진짜 놀라게 해드려야지.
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오, 풍경이 좋구만.
아, 뭐 저리, 저리 멀리까지 가셨대.
그러게요. 페리스님은 다 같이 가야 돼. 저기 레드 존이다.
포친키 가시게요? 방향이 포친키인데?
그러네.
놀랐다고? 아, 아, 아니야.
어디로 갈까요?
여기 갈까요?
여기?
오케이.
그거 저기서 만나죠.
네.
저긴 헬멧이 있을 거야.
제가 도착하니까 다 죽어 있는 거 아니죠?
<laughs>
응.
그럴 수도 있어.
와, 와, 낭떨어지다.
다 죽어.
조심조심. 당황, 당황했다고? 아니에요. 이 정도쯤이야. 뭐. 깔깔.
어. 어.
어, 차로, 차로 가다가 죽겠는데요?
<laughs> 아무도 총 안 쏘는데 스스로 죽. 어, 옆에 차.
몰라.
어, 영이요.
오토바이 위에서는 총 못 쏘네.
유엠피만 쏠 수 있어요. 에스엠지.
아, 바로 따라오시는구나.
어, 자동차 총 쏴. 아.
총 쏘면 빼죠.
아.
여기? 여기 아무도
어, 내려, 내려.
안 돼.
없는 것 같은데? 어이구, 어이구, 어디, 어디, 어디?
어머.
아, 레이밍님이 나를 <laughs> 적진 한가운데다가.
아이고, 아이고. 이쪽, 이쪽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?
두 분 만나셔야겠는데? 그 여기 차에 네 명 있었어요. 저희 죽은 쪽에.
그냥.
가서 죽어야 되나?
온다.
아이고.
아이고. 자, 이제 모여서 가죠, 여러분.